여러분 거울을 한번 보세요. 웃을 때 양쪽 입꼬리가 균형 있게 올라가나요? 혹시 한쪽이 살짝 내려가 있다면 단순 피로나 기분 탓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혈관의 변화는 천천히 조용히 진행되니까요. 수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설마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길 줄이야. 하지만 뇌경색은 절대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닙니다. 혈관은 수도관처럼 서서히 녹이 슬고 그 과정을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이에요. 특히 뇌혈관은 머리카락보다 가늘어서 단 육 분만 막혀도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괜찮다고 넘기시죠. 저는 이십구 년간 뇌혈관과 식습관의 관계를 연구해온 이정훈 박사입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연구하고 직접 확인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혈관은 다시 젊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이 바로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골든 타임입니다. 오늘은 뇌경색을 육십칠 퍼센트까지 예방할 수 있다는 세 가지 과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이 처음이시라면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단 하나의 과일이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십 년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요즘 혹시 어지럽거나 손발이 자주 차가우신가요? 그렇다면 더욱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마지막까지 보시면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의 현재 건강 상태를 솔직하게 나눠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만난 김은자 육십팔 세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손주 이름이 자꾸 생각나지 않아 불안하다고 하셨죠. 어느 날은 양치하다가 얼굴 한쪽이 굳는 느낌이 들었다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무서웠던 건 그 순간 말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검사 결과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십칠 년이나 늙어 있었습니다. 혈관벽에는 이미 콜레스테롤이 쌓여 있었고 혈류 속도도 정상인의 절반밖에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희망은 있었습니다. 김은자님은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과일을 꾸준히 드셨습니다. 아침마다 냉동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섞어 드시고 점심 후에는 토마토를 익혀서 드셨어요. 저녁에는 오디 반 컵을 물에 타서 마시셨죠. 단 오 개월 후 혈관 탄력도가 삼십 퍼센트 가까이 개선되고 어지럼증이 사라졌습니다. 손주 이름도 바로바로 떠오른다며 환하게 웃으셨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과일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어떤 과일을 어떻게 먹느냐, 그리고 어떤 습관과 함께 실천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경색을 예방하는 과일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진한 색깔의 포도, 블루베리, 라즈베리, 블랙베리에는 레스베라트롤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왜 중요한지 아세요? 혈관 내벽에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우리 혈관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딱딱해지고 좁아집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호스가 딱딱해지는 것처럼요. 그런데 이런 베리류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혈관을 다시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 연구팀이 십이 년간 팔만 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포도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사십 퍼센트나 낮았어요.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 그 효과가 더 두드러졌습니다. 연구팀은 일주일에 삼 회 이상 한 컵 정도씩 먹은 사람들에게서 가장 좋은 결과를 확인했다고 발표했어요. 제가 만난 김은자 육십팔 세님도 아침마다 냉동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섞어 드셨죠. 처음에는 맛이 시다고 망설이셨는데 꿀을 살짝 넣어 드시니 괜찮다고 하셨어요. 삼 개월 만에 손발 저림이 사라지고 얼굴색이 화사해졌습니다. 혈액 검사 결과도 놀라웠어요. 중성지방 수치가 백팔십에서 백이십으로 떨어졌거든요. 삼십 퍼센트 이상 개선된 거죠. 김은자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몸이 가볍고 머리가 맑아지는 게 느껴진다고요. 이런 베리류를 드실 때는 꼭 껍질째 드세요. 껍질에 항산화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 있습니다. 포도도 마찬가지예요. 씨까지 씹어 드시면 더 좋아요. 씨에 레스베라트롤이 집중되어 있거든요. 냉동 베리도 영양가는 똑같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오히려 냉동 상태로 보관하면 신선도가 유지돼서 더 좋아요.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 드시면 됩니다. 요거트나 오트밀에 곁들여 드시면 아침 식사로도 완벽합니다. 요거트의 유산균과 베리의 항산화 성분이 만나면 장 건강까지 좋아져요. 장이 건강해지면 영양소 흡수율도 높아지고 면역력도 올라갑니다.
하루 한 컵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배가 살살 아플 수 있으니까요. 다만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해요. 과일에 들어있는 비타민 K가 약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와파린 같은 약을 드신다면 전문가와 상담 후 드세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하루 한 컵 정도는 큰 문제가 없어요. 여러분은 아침마다 어떤 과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이번엔 뽕나무 열매인 오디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디는 안토시아닌 함량이 포도보다 다섯 배나 높습니다. 그래서 더 진한 보라색을 띠는 거예요. 이 보라색이 바로 혈관을 지키는 색깔입니다. 옛날 어르신들이 오디를 먹으면 기운이 난다고 하셨는데 과학적으로 증명된 셈이죠. 미국 농무부 산하연구소에서 십팔 년간 진행한 대규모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을 가장 많이 섭취한 그룹의 뇌경색 발생률이 육십칠 퍼센트나 낮았다고 밝혔어요. 이건 정말 놀라운 수치입니다. 절반 이상 예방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연구진은 안토시아닌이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며 혈전 형성을 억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미순 칠십일 세님은 냉동 오디 반 컵씩 매일 드신 후 기억력 감퇴가 줄었다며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처음에는 오디가 낯설어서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셨어요. 마트에서 냉동 오디를 보고도 그냥 지나치셨대요. 제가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렸죠. 냉동 오디를 물이나 우유에 넣고 믹서기로 갈아 드시면 됩니다. 꿀이나 바나나를 조금 넣으면 단맛이 더해져서 마시기 편해요. 정미수님은 매일 아침 오디 스무디를 만들어 드셨어요. 냉동 오디 반 컵, 바나나 반 개, 우유 한 컵, 꿀 한 스푼을 넣고 갈았대요. 이 개월 후부터 손주 이름이 바로바로 떠오르고 장 보러 갔다가 뭘 사야 할지 잊어버리는 일이 줄었다고 하셨어요. 얼굴에도 생기가 돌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가벼워졌다며 좋아하셨습니다. 하루 반 컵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배탈이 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특히 오디는 냉동 상태로 드셔도 영양소가 거의 손실되지 않아요. 오히려 얼리면 세포벽이 파괴돼서 안토시아닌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신기하죠? 얼렸다 녹였다 하는 과정에서 세포가 터지면서 성분이 더 잘 나온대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섭취량을 절반으로 줄이시는 게 좋아요. 오디에도 당분이 들어있거든요. 하지만 오디의 당분은 천천히 흡수되는 편이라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는 않아요. 그래도 혈당 체크는 꼭 하시면서 드세요. 혹시 어릴 적 먹던 오디 요즘은 언제 드셨나요? 이제 토마토 이야기를 해볼까요?
토마토의 붉은 색소인 라이코펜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벽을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철이 녹슬듯이 우리 혈관도 활성산소 때문에 손상됩니다. 라이코펜이 바로 이 녹을 제거해 주는 거예요. 핀란드 동부 대학교 연구팀이 십이 년간 천사십육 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 라이코펜 농도가 높은 사람의 뇌경색 발생률이 오십오 퍼센트나 낮았다고 보고했어요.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 그 효과가 두드러졌습니다. 연구팀은 혈중 라이코펜 농도가 낮은 그룹에서 뇌경색이 삼 배 이상 많이 발생했다고 밝혔어요. 이 연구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신경학 저널에 실렸습니다. 박선옥 칠십 세님은 매일 아침 완숙 토마토 한 개를 익혀 드시며 혈관 나이가 십이 년이나 젊어졌습니다. 처음엔 토마토를 생으로 드셨는데 제가 익혀 드시라고 권해드렸어요. 왜냐하면 토마토는 익혀야 라이코펜 흡수율이 다섯 배나 높아지거든요. 생토마토로는 이십 퍼센트밖에 흡수가 안 되는데 익히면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흡수돼요. 올리브오일을 두른 팬에 토마토를 익히면 지용성 비타민까지 함께 흡수돼서 더 좋습니다. 라이코펜은 기름에 녹는 성분이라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으면 흡수가 훨씬 잘 돼요. 박선옥님은 이렇게 드셨대요. 아침에 올리브오일 한 스푼을 두르고 토마토를 사 등분해서 오 분 정도 약한 불에 익혔어요. 소금을 살짝만 뿌리고요. 완숙 토마토를 고르는 게 중요해요. 빨갛고 무른 토마토일수록 라이코펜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단단한 토마토는 아직 덜 익은 거예요. 마트에서 고를 때 손으로 살짝 눌러보세요. 약간 말랑한 느낌이 드는 게 잘 익은 토마토입니다. 너무 물렁하면 상한 거니까 적당히 말랑한 정도가 좋아요. 토마토를 익힐 때는 설탕을 넣지 마세요. 설탕이 들어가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서 혈관에 오히려 부담을 줍니다. 대신 소금을 살짝만 뿌려 드세요. 토마토의 단맛이 더 살아나고 감칠맛도 나요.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칼륨 섭취를 주의하셔야 해요. 토마토에 칼륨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하지만 하루 한 개 정도는 대부분 괜찮아요. 여러분은 토마토를 생으로 드시나요? 익혀 드시나요? 이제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제가 만난 한 분은 이렇게 물으셨어요. 세 가지 과일을 다 먹어야 하나요? 네, 가능하면 다 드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각 과일의 역할이 다르거든요. 포도와 베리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혈관 내벽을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혈관 안쪽에 보호막을 씌우는 것처럼요. 오디는 막힌 혈관을 청소하고 혈류를 개선해요. 이미 쌓인 찌꺼기를 녹이는 역할을 하는 거죠. 토마토는 혈전을 예방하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혈관이 터지지 않도록 강하게 만드는 거예요. 조영숙 육십육 세님은 이 세 가지 과일을 번갈아 드셨어요. 월요일과 수요일엔 블루베리, 화요일과 목요일엔 오디, 금요일과 토요일엔 토마토를 드셨죠. 일요일엔 세 가지를 조금씩 섞어서 스무디로 만들어 드셨습니다. 블루베리 사분의 일 컵, 오디 사분의 일 컵, 방울토마토 세 개를 믹서기에 넣고 요거트 한 컵과 함께 갈아 드셨대요. 육 개월 후 혈관 나이가 무려 십오 년이나 젊어졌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여기서 하나 더 알려드릴 거. 이런 과일들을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침에 혈관이 가장 수축되어 있거든요. 밤새 여덟 시간 동안 수분을 섭취하지 않아서 혈액이 끈적해진 상태예요. 이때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을 먹으면 혈관이 빠르게 확장되고 혈류가 개선됩니다. 흡수율도 공복일 때가 가장 높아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과일만 먹는다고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평소 짜게 먹거나 기름진 음식을 자주 드시면 과일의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담배를 피우시거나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과일을 아무리 많이 드셔도 혈관이 손상되는 속도가 더 빠르면 소용없습니다. 한쪽에서 혈관을 고치는데 다른 쪽에서 계속 망가뜨리면 의미가 없는 거죠. 강민호 칠십이 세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과일만 먹으면 뇌경색이 예방된다니 정말인가요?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과일은 출발점일 뿐이에요. 과일과 함께 생활 습관도 바꿔야 합니다. 담배를 끊고 술을 줄이고 짜게 먹지 않고 규칙적으로 움직여야 해요. 그래야 과일의 효과가 제대로 나타납니다. 강민호님은 제 말을 듣고 담배부터 끊으셨어요. 사십 년 피우던 담배를 딱 끊으시고 매일 블루베리를 드셨죠. 여덟 개월 후 기침이 줄고 숨쉬기가 편해졌다며 감사하다고 하셨어요. 이 세 가지 과일은 각각의 역할이 다릅니다. 포도와 베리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오디는 막힌 혈관을 청소하며 토마토는 혈전을 예방합니다. 세 가지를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가 나요. 하나만 먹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보호막이 생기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과일들을 먹을 때 어떤 습관을 함께 바꿔야 효과가 더 커질까요? 다음에서 생활 속 실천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뭘 하세요? 많은 분들이 화장실에 가거나 스마트폰을 보시죠. 하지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물 두 잔을 마시는 겁니다.
밤새 여덟 시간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을 전혀 섭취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혈액이 가장 끈적하고 혈관이 수축되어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침 기상 후 두 시간 이내에 뇌경색 발생률이 가장 높다고 해요. 물 두 잔을 천천히 마시면 혈류 순환이 즉시 이십 퍼센트 개선됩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아요. 찬물을 급하게 마시면 혈관이 갑자기 수축해서 오히려 위험할 수 있거든요. 물을 마신 후엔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침대에 앉아서 목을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기상 직후 바로 벌떡 일어나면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일 분 정도 몸을 풀고 천천히 움직이는 게 중요해요. 일어나자마자 한 손으로 머리를 천천히 좌우로 돌리며 어깨를 풀어줍니다. 이 동작만으로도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해요. 여러분은 아침 첫 행동이 물 한 잔인가요? 커피 한 잔인가요? 걷기 운동만큼 혈관에 좋은 게 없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하루 삼십 분 숨이 약간 찰 정도로 걸으면 혈관 재생이 시작됩니다. 걷기 운동은 심장을 튼튼하게 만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여줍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가 있어요. 하루 삼십 분 이상 걷는 분들의 뇌경색 발생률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사십이 퍼센트 낮았습니다. 놀라운 결과죠. 하지만 무리한 등산이나 갑작스러운 운동은 오히려 혈관에 부담이 됩니다. 특히 평소 운동을 안 하시던 분이 갑자기 산을 오르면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처음에는 십 분씩 세 번으로 나눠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아침에 십 분, 점심 후에 십 분, 저녁 식사 후에 십 분 걸으면 됩니다. 익숙해지면 한 번에 삼십 분씩 걸으세요. 걸을 때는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고 발뒤꿈치부터 땅에 닿게 걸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오늘 몇 분 정도 걸으셨나요? 밤 열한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시나요? 숙면은 혈관 회복의 황금 시간대입니다. 우리 몸은 잠을 자는 동안 손상된 혈관을 복구하고 노폐물을 청소해요. 특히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삼 시 사이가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혈관이 재생되거든요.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올라가서 혈관 염증을 유발합니다.
미국 심장협회 연구에 따르면 하루 여섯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의 뇌경색 발생률이 일곱 시간 이상 자는 사람보다 이 배 높았다고 해요. 수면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하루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을 목표로 하세요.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짧게 자는 게 좋아요. 낮잠을 너무 오래 자면 밤에 잠을 못 이루게 되고 수면 리듬이 깨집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보지 마세요. 블루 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요즘 숙면 잘 취하고 계신가요? 긍정적인 마음은 혈관 염증을 줄이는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버드 의과 대학 연구팀이 이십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있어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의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긍정적인 생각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염증 수치를 낮추며 면역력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활성산소를 폭발적으로 늘립니다. 활성산소는 혈관 내벽을 공격하고 콜레스테롤이 쌓이게 만들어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스트레스가 많으면 혈관이 나빠지는 겁니다. 하루에 한 번 가족에게 감사 인사 한마디 건네보세요. 고맙다는 말 한마디가 여러분의 마음을 가볍게 만들고 혈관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오늘 감사 인사 누구에게 하셨나요? 여기 하나 더 알려드릴 중요한 습관이 있어요. 바로 규칙적인 식사 시간입니다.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면 혈당이 요동치고 인슐린 분비가 불안정해져요. 그러면 혈관벽이 손상되고 염증이 생깁니다. 가능하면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하세요. 아침은 팔 시, 점심은 열두 시, 저녁은 여섯 시처럼 일정하게 먹는 게 좋아요. 식사할 때는 천천히 씹어 드세요. 이십 번 이상 씹으면 소화도 잘 되고 혈당도 천천히 올라갑니다. 급하게 먹으면 혈당이 급등했다가 급락하면서 혈관에 무리를 줍니다. 또 하나, 식사 후 바로 눕지 마세요. 최소 삼십 분은 앉아 있거나 가볍게 걸으세요. 식사 후 바로 누우면 혈액이 소화기관으로 몰려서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듭니다. 김정숙 칠십사 세님은 이런 작은 습관들을 하나씩 실천하셨어요. 아침에 물 두 잔 마시기, 하루 삼십 분 걷기, 밤 열한 시 이전 취침, 긍정적인 생각 갖기, 규칙적인 식사 시간 지키기. 단 삼 개월 만에 혈압이 안정되고 어지럼증이 사라졌으며 얼굴에 생기가 돌았습니다. 혈액 검사 결과도 놀라웠어요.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모두 정상으로 돌아왔거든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혈관은 달라집니다.
과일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생활 습관을 함께 실천해야 진짜 효과가 나타나요. 하나씩 천천히 시작하세요. 욕심내지 마시고 오늘 하나, 내일 하나씩 늘려가면 됩니다. 이제 마무리로 오늘 꼭 기억해야 할 핵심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상식이 있어요. 혈관은 한번 막히면 끝이다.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 이런 생각들 말이죠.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전혀 다릅니다. 혈관은 다시 젊어질 수 있어요. 나이와 상관없이 지금부터 시작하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제까진 멀쩡했던 분이 오늘 갑자기 쓰러질 수 있어요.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고 말이 어눌해지며 얼굴 한쪽이 굳는 증상이 나타나죠. 한번 뇌경색이 오면 뇌세포가 죽고 그 부분은 다시 회복되지 않습니다. 언어장애, 운동장애, 기억장애가 평생 남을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부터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단 삼 개월 만에 활력이 돌아옵니다. 어지럼증이 사라지고 손발이 따뜻해지며 머리가 맑아져요. 육 개월 후에는 혈관 나이가 십 년 이상 젊어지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일 년 후에는 뇌경색 발생 위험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어요. 차이는 명확합니다. 방치하면 위험하고 관리하면 회복됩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하지만 시작이 어렵다는 걸 저도 잘 알아요. 그래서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오늘 마트에 가서 포도, 오디, 토마토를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세 가지 다 사지 못하셨다면 하나만이라도 괜찮아요. 냉동 블루베리 한 봉지면 충분합니다. 하루 사천 원이면 살 수 있어요. 담배 한 갑값보다 저렴하죠. 이 작은 투자가 여러분의 혈관을 살리고 뇌를 지키며 가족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줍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물 두 잔을 마시세요. 그리고 냉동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섞어 드세요. 이게 전부예요. 이 두 가지만 실천해도 한 달 후 몸이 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건강해질 거야. 내 혈관도 다시 젊어질 수 있어. 여러분께 약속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삼 개월만 실천하시면 분명히 변화가 올 겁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분들이 증명했어요. 김은자 육십팔 세님, 정미순 칠십일 세님, 박선옥 칠십 세님, 조영숙 육십육 세님, 강민호 칠십이 세님, 김정숙 칠십사 세님. 이분들 모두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어요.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시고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는 혈관을 막는 음식 다섯 가지와 그 대체 식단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평소 자주 드시는 음식 중에 혈관을 망가뜨리는 게 있을 수 있어요. 그걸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궁금하시죠? 그럼 다음 영상도 꼭 기다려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다짐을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뭘 실천하실 건가요? 블루베리를 먹겠다. 아침에 물 두 잔을 마시겠다. 하루 삼십 분 걷겠다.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다짐이 가족의 건강을 지킵니다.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응원의 댓글을 달아드릴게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가요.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